시니어스. 빠르게 다가오는 초고령화 사회, 늘어나는 가족의 돌봄 부담. 혼자 집에 계시는 게 불안해요.
병원 동행 스케줄을 맞추기가 힘들어요.
케어하면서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요.
나와 비슷한 고민을 하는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어요.
걱정 마세요. 시니어스가 도와드릴게요. 시니어스는 부양가족이 멀리 떨어져 있어도 보다 편리하고 안심하며 케어할 수 있는 에이아이 토탈케어 서비스예요. 실시간 위치 정보, 에이아이 기반 홈캠 모니터링, 식사 기록 관리, 약 복용 기록 관리 등 웨어러블 기기와 에이아이 케어봇을 통해 다양한 정보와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어요. 시니어스와 함께 맞춤형 시니어 케어를 시작해볼까요? 먼저 사용자를 선택해주세요. 만약 요양보호사를 고용 중이라면 요양보호사를 선택하여 보호자와 원활한 소통 및 정보 공유가 가능해요. 맞춤형 에이아이 케어를 위한 기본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앓고 계신 질병과 알레르기를 차례로 선택하고 복용하고 계신 약과 주기를 입력해주세요. 약 정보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과 연동되어 진료기록 불러오기로 간편하게 입력이 가능해요. 신체, 보행, 생활 순으로 운동 및 활동 수준을 입력하고 수면 패턴까지 입력해주세요. 아이오티 기기 연동하면 시니어스 사용할 준비 완료! 이 정보는 한 번만 입력해도 다른 보호자와의 코드 공유를 통해 정보를 불러올 수 있어요. 챕터 원. 가족의 마음을 연결하는 건강 돌봄의 시작. 한 명의 보호자 아래 여러 명의 시니어, 여러 명의 보호자 아래 한 명의 시니어를 원터치로 손쉽게 변경할 수 있어요. 메인 화면에서는 실시간으로 어르신의 활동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 혈압과 혈당에 민감한 시니어의 건강 상태를 한눈에 체크하고 메디푸드와 케어콜, 긴급전화 기능도 이용해 볼 수 있어요. 오늘의 일정을 알려드릴게요. 이번 달 정기검진은 내가 모셔다 드리지 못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걱정 마, 누나. 이번엔 내가 모셔다 드릴게.
정기검진과 같이 가족이 분담해야 하는 일정은 공유 캘린더에서 간편하게 조정하고 체크할 수 있어요. 메모 기능으로 보호자 사이의 간단한 소통도 가능해요. 챕터 투. 하루의 건강을 케어봇과 함께 스마트하게 체크하기. 약 드실 시간을 놓쳤을 때 케어봇이 어르신이 약을 까먹지 않고 챙겨 드실 수 있도록 체크해요. 케어봇이 약 드시는 사진을 찍어 전송해주고 지난 사진들은 알림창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처방받은 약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케어봇이 분석한 실시간 상태 모니터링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시니어가 착용하고 있는 스마트워치로 혈압과 혈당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어르신의 오늘의 운동량을 시간대별로 볼 수 있어요. 케어봇이 어르신과의 대화를 토대로 심리지수를 도출해요. 심리지수가 낮아질 경우 알림으로 빠르게 확인할 수 있어요. 어르신이 주무시는 동안 케어봇이 수면 패턴을 분석해 해결 방안까지 제시해줘요. 특정 기간 동안의 병원 방문 기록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소견도 간단하게 확인 가능해요. 나처럼 부모님을 돌보는 사람들, 요즘 어떤 걸 제일 고민하고 있을까?
아버지께서 당뇨를 갖고 계신데 식사 사이에 간단히 드실 수 있는 간식으로는 뭐가 좋을까?
커뮤니티에서 내가 원하는 카테고리만 쏙 골라볼 수 있어요. 당뇨 카테고리에서 내가 원하는 정보의 키워드를 입력해보세요. 나와 같은 고민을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인기 게시물부터 최근 게시물까지 비슷한 상황의 사람들과 댓글로 마음을 나눠보세요. 글씨가 작게 느껴진다면 글자 크기도 내 눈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요. 챕터 쓰리. 소중한 하루를 더 안전하게 만들기. 아버님은 지금 뭐 하고 계실까?
낮잠 주무실 시간인데 에어컨 온도가 너무 낮지 않나?
혹시 주무시면서도 불 다 켜두신 건 아니겠지?
혹시 가스밸브 잠그는 걸 깜빡하신 건 아니겠지?
걱정 마세요. 시니어스의 라이프 케어가 해결해드릴게요. 어르신의 실시간 상황이 궁금하다면 케어봇에 내장된 홈캠으로 실시간 확인이 가능해요. 홈캠을 내 마음대로 조작하거나 어르신의 위치에 따라 자동으로 움직일 수 있어요. 또 음성 메시지를 전달하거나 음성 사용이 어려울 땐 메시지를 입력해보세요. 메시지를 전달하면 케어봇이 음성으로 전달해요. 화재 등 위험한 요소는 안전관리 시스템으로 미리 예방해주고 터치 하나로 냉난방 조절부터 점등 및 소등까지. 만약 어르신이 현관 비밀번호를 잊으셨다면 도어락 제어 기능을 이용해보세요. 사용자 본인의 지문을 인증하고 도어락을 제어할 수 있어요. 케어봇이 추천해준 어르신을 위한 티비 프로그램을 직접 예약하고 재생할 수 있어요. 아이오티 Home Connecting 기능으로 안전과 케어를 터치 하나로 제어해보세요.
혼자 가시기엔 낯선 길인데 혹시 길을 잘못 드신 건 아닐까? 걱정 마세요. 시니어스가 제공하는 실시간 위치 추적 기능과 케어콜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내가 설정한 구역에 따라 어르신이 안전한 위치인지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이동 동선을 파악할 수 있어요. 또 이동 시 어르신을 직접 모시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케어콜을 호출해보세요. 먼저 목적지를 설정하고 스마트워치가 제공하는 실시간 위치에 따라 어르신의 현재 위치를 설정해요. 출발지와 목적지 사이의 경로와 시간을 확인하고 차종과 결제 수단을 선택 후 호출하기 버튼만 누르면 끝! 기사님은 어르신의 인상착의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고 어르신은 스마트워치로부터 차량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설정한 위치부터 목적지까지 맞춤형 이동 서비스인 케어콜 차량이 어르신을 모셔다 드릴 거예요. 갑자기 혈당이 내려갔다면 에이아이 케어봇이 실시간으로 혈당을 체크하여 이상이 감지되면 바로 알려드려요. 경고 수치에 도달하면 에이아이 케어봇이 응급처치 매뉴얼을 시행하여 위험을 방지해요. 보호자는 상태 보기를 통해 타임라인별로 에이아이 케어봇의 진단 및 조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혈당이 높을 땐 어떡하지? 걱정 마세요. 에이아이 케어봇이 시니어의 건강 상태에 맞춰 설계한 메디푸드 도시락을 아침마다 정성껏 배송해드려요. 아침, 점심, 저녁 균형 잡힌 식단으로 건강한 하루를 챙겨보세요. 챕터 사. 우리의 건강비서 케어봇과 함께 관리하기. 빠른 답변을 받아보고 싶을 땐 어떡하지? 하단에 에이아이 케어봇 버튼을 누르면 지금 당장 궁금한 정보를 에이아이 케어봇에게 물어볼 수 있어요. 복잡하게 검색하지 않아도 필요한 정보만 쏙쏙! 실시간으로 시니어에게 딱 맞는 정보만 알려드려요. 에이아이가 분석한 시니어의 건강 상태에 따른 맞춤 정보와 맞춤 프로그램까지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될 때 케어봇에게 먼저 물어보세요. 늘 곁에서 도와주는 우리의 건강 비서니까요. 케어봇이 항상 옆에 있어줘서 안심하고 출근할 수 있어요.
공유 캘린더로 가족들과의 일정을 편하게 맞출 수 있어요.
케어콜이 있어 부모님을 안전하게 모실 수 있어요.
커뮤니티를 통해 나와 같은 고민을 가진 사람들과 이야기할 수 있어요.
시니어스와 함께하니 일상에 든든한 동반자가 생겼어요. 이제는 케어를 혼자 감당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당신의 마음을 담은 시니어 케어의 새로운 패러다임. 시니어스.